니한테 전화도 카락했고. 아, 그리고 니도 그렇다. 어? 아니, 남편이 뭐 좀 한다 카모 그 아무리 맴에 안 들어도 그제 뭐 그래 말하면 안 된다.
내가 당신 미워가 그래. 다 당신 걱정해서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알았지. 이틀 시간 줄 테니까네 다 정리하고 내려오이소. 금방은 절대로 안 돼, 얘. 그러고 돈 꼭 받아가 내려오이소.
엄청 시대네. 그러고 뭐 니 아까부터 뭐 자꾸 금마금마 하는데 내는 그만하키도 니는 그만하면 안 되지. 아, 아무리 못났어도 그 남편 친구 아이가.
아이고, 프렌드. 돈 떼먹고 간 놈의 친구는 무슨 놈의 친구?
아유,
혹시 모르지? 돈 갚으모 만식씨 라고 할지.
까분다. 아니 다시 한번 말하는데 그 지등이 함부로 놀리지 마라. 그럼 내도 가만 안 있기다.
가만 했으면 우야낀데 때리려고 해? 아이고, 치마라 치마라 치마라.
아이 자식아, 각 맞을라고. 응?
아이고, 때릴지도 못할까면서 손만 더럽게 올렸었네.
니 뭐라고? 니 오늘 한번 맛 좀 볼래?
볼래? 그래, 내 오늘 맛 좀 보자.
와, 이 가시나 니 오늘 지깁니까? 어? 니 오늘 단디가고 해라.
공소풍 갈 끼제?
봄소풍? 일단 몽기만 좀 봐라.
그래, 맛 좀 보자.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구 빠따는 휘둘러 치지만 가죽 빠따는 넣었다 뺐다 한다. 야구 빠따는 홈런을 치지만 가죽 빠따도 홈런을 친다. 야구 빠따가 홈런을 칠 때.
신랑 신부 입장!
빠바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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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빠밤 빰 빰 빰 빰 빠바밤 빰 빠밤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빠밤 빠바바바바바바.
네, 한준석과 결혼하려고 한준석은 꼬꼬마처럼 어깨도 좁고 키도 작습니다. 자기는 잘 모르지만 점점 더 작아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한준석을 남편으로 맞아 밴댕이 같은 것도 다 받아주고 눈이 확 뜨이도록 이쁘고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신랑 한준석은 <clears throat> 신부 이민영의 쭈그렁 망탱이가 된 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참 다행입니다. 민영이의 24살까지의 순수하고 귀여운 모습만을 기억하며 영원히 행복할 것을 맹세합니다.
자, 애물기야. 오빠도. 야! 오빠, 우리 이제 부부다. 짱. 오빠, 따라와. 자, 참새,
잭, 잭, 쫑알, 쫑알, 이구, 이구.
병아리, 이구아나. 한준석과 이민영의 뜨끈뜨끈한 신혼집이야. 준비됐어? 들어간다. 슈.
오,
어때?
글쎄, 이민영, 침대는 또 노란색이야? 하여튼 자기 좋아하는 색으로 도배를 했구만.
그래도 커튼은 오빠가 좋아하는 연두색으로 했잖아. 오빠.
아,
우리 웨딩 사진 잘 나왔지?
어디 보자. 너 너무 밝게 웃었다. 오, 우리 첫 달이다.
아, 오빠! <laughs> 미안, 잠깐만. 아, 여보세요? 네, 김 선생님.
유치원?
아, 저요? 저 방금 결혼했어요. 아, 진짜는요? 교재 내가 가져왔는데? 내일 드릴게요. 아, 그럼 유치원 근처 오시면 전화 주세요. 네.
나가야 되는 거야?
아니, 지금은 아니고. 오빠, 우리 마루엔
알라그자.
알라그자.
나 알라그자 데려다줘. 아니다, 내가 가서 앉을래. 아우, 편한데? 민영아, 신문.
네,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신랑이 신문 보는 동안 아침 메뉴는
어디? 갈치조림.
오케이! 그럼 갈치조림과 된장찌개.
오, 나 그만 내려가 앉아야겠다.
일단 갈치를 통, 무를 탕탕탕 탕. 된장을 퍼가지고 쑥쑥쑥쑥.
보글보글, 보글보글,
빨리 줘, 배고파. 라사 직전이야.
아, 네. 지금 갑니다.
아, 아파.
보글보글, 보글보글. 짜잔!
짜잔.
김이 모락모락 나는 하얀 밥 위에 갈치랑 무를 얹어서
아. 갈치는 정말 부드럽고 무에도 맛이 아주 잘 배었어. 이번엔 찌개 맛 좀 볼까. 짜.
어?
민영아, 너 담배 피니? 아, 맛있다.
그럼 원샷.
아, 잠깐만요.
아우, 배불러.
비린내. 갈치 좀 치워.
왜? 맛있는데. 너 혹시...
아, 몰라. 상 치워야겠다.
아니야! 내가 치울게. 너 가만히 앉아서 쉬고 있어.
오빠, 나 땅콩 먹고 싶다.
안 돼! 내가 키가 안 큰 이유가 뭔데? 절대 안 돼. 내가 맛있는 과일 샐러드 만들어줄 테니까 너 가만히 안락의자 가서 쉬고 있어.
아, 나 그냥 여기가 좋은데.
딸기 맛있다. 그러면 오렌지, 자몽.
오빠, 오빠. 애가 움직이는 것 같아.
정말? 어디? 어디? 이게 손이야 발이야. 어쨌든 건강하게만 나와라. 샐러드, 샐러드.
참, 오빠, 우리 아이 낳으면 아이 이름은 뭐라고 지을까?
아이 이름?
응.
우도! 우도! 예전에 우리가 갔었던 딸을 낳으면 우도.
그렇다고 애 이름이 그게 뭐야.
왜? 얼마나 좋았냐. 초록빛 바다하며 하얀 모래하며.
그럼 아들 낳으면?
좌도. 우도 좌도. 지랄? 잘못 들은 거지? 지랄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
오빠, 오빠. 아이가 나오려는 것 같아.
정말?
배가 이상해.
어떡하지?
엄마, 어떡해.
민영아, 침착하고 우리 로마 조업하자.
라마즈.
그래, 라마 조업하자. 라마 조업. 민영아, 잠깐만. 민영아, 잠깐만.
민영아 괜찮아?
오빠! 우리 아이. 우리 딸 좀 봐.
우리 딸 어디? 아이가 엄마 코를 쏙 뺐네. 민영이 귀여운 코.
눈은 오빠 닮았어.
안 되는데.
크고 이쁘기만 한데 뭐. 우도.
이리 줘봐. 우도야. 어이구 이쁘기만 하고만 뭘. 어이구 우리 우도. 우도야 엄마한테 가자. 여보! 나 일 다녀올게.
정말이야?
그럼 선글라스는 더 어두운 게 좋겠지? 그리고 껌이랑 초콜릿이랑 바구니랑.
오빠! 농담이라도 그런 얘기 하지 마.
알았어. 미안. 민영아, 이리 와서 앉아봐. 내가 열심히 연습해서 안마사 되면은
오빠! 내가 무슨 얘기 하려는지 알잖아.
텔레마케팅! 아니다, 모닝콜이 괜찮겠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일어나지 않으면 침대가 폭발합니다. 5, 4, 3.
정말 왜 이래?
이건 어때? 빰빠라밤 빰빰빰 빰빠라밤. 기상할 시간입니다.
언제까지 겉돌 건데? 내가 오빠 글 안 쓰는 거 보고만 있을 줄 알았어?
우도 이리 줘. 내가 우도 볼래.
오빠가 아이를 어떻게 볼 건데? 우유나 제대로 탈 수 있겠어? 기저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 오빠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으란 말이야.
글 쓰라고? 너 그게 지금 나한테 얼마나 더러운 일인 줄 알아? 장애인이 쓴 글, 장애인이 쓴 시, 장애인이 쓴... 사람들은 이제 내 글보다 참 개새끼들.
오빠 지금 뭐 한 거야?
뭘?
방금 던진 게 뭔지 알아?
장난이었잖아.
장난이었어도 이 순간만큼 우리 아이였잖아.
그러니까 그만하자고. 이 장난도 우리 결혼도.
오빠야말로 그만해. 피하지 말란 말이야. 결혼도 아이도 오빠 일도 다 오빠가 해나가야 할 것들이라고.
안 하면 그만이야. 나 사람들 앞에서 눈치 보기 싫어.
사람들이 무슨 상관이야. 우리 잘하고 있어.
창문 좀 열어줄래? 나 담배 피고 싶어. 아니, 나 화장실 갈래. 물 좀 갖다 줄래? 아니, 나 화장실 데려다 줘.
오빠
화장실 가고 싶다고!
정말 왜 이래? 왜 이렇게 삐딱해?
힘들지? 이게 현실이야.
아니, 나 하나도 안 힘들어. 또 뭐 해줄까? 어디 갈래? 꼭 이래야겠어?
내가 싫어. 나 때문에 변하는 네 모습 내가 싫어. 너도 이렇게 힘든데 너희 부모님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선택한 거야. 부모님 설득도 내가 해. 오빠 그 정도 각오도 안 했어?
나도 옛날로 돌아가고 싶어. 너 지금 어떤 모습이니? 그 앞에서 난 또 얼마나 초라하니?
오빠는 지금도 많은 걸 가진 사람이야. 더없이 따뜻하고 섬세하고. 나는 그런 오빠를 사랑하는 거고.
그만 가자.
오빠!
이제 많이 놀았잖아. 그만 가자.
아, 이러고 가면 어떡해.
그만 가자고!
그만 좀 도망가! 이제 나 좀 봐달란 말이야. 오빠는 항상 그렇게 도망갈 자리 만들어 놓고 옆에서 오빠만 바라보고 있는 내 생각해본 적 있어? 오빠가 나한테 이러면 안 되잖아. 오빠가 나한테 나를 진짜로 위한다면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믿어지니? 3년 7개월 14일. 아직도 난 아침에 대한 풍경들이 너무나 생생해. 아침마다 떠지지 않는 눈! 믿어지지가 않아. 너 지금 어떤 옷을 입고 있니? 네가 사준 이 옷은 또 무슨 색이니? 이 방은, 침대는, 창문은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이제 너한테 칭얼거리기까지. 이 방은 정말 편한 것 같아. 그치? 아무리 놀아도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고 병신이라고 놀리는 사람도 없고. 이제 그만하자. 우리 이제 그만하자.
오빠, 봐봐. 우리 우도 좀 봐. 금방 이제 우리 알아보는 것 같아. 금방이라도 아빠, 엄마 하고 부를 것 같지 않아? 오빠.
여보! 우리 내일 바쁠 거야.
어?
이 사람 정신을. 내일이 우리 우도 운동회 날이잖아. 우도가 좋아하는 쿠키도 싸고 김밥도 싸고.
아, 참, 내 정신 좀 봐. 아, 내가 이렇게 막 칠칠 먹다니까. 그럼 오빠도 우도 운동회 같이 가는 거야?
그럼.
아, 그럼 얘는 누구야?
좌도. 우도 남동생 좌도야. 좌도야.
아, 자두구나.
어! 오빠, 오빠, 저기 우도 달리기 하려나 보다.
우도야! 잘 뛰어!
오빠, 오빠, 우도가 넘어졌어.
우도야 일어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누나 화이팅! 계속 달려! 그래! 어!
뭐가 그렇게 좋아? 우리 우도 꼴찌했는데.
그랬어? 그래도 들어왔잖아. 우도야! 잘했어!
아, 잠깐만. 네, 임 선생님. 어, 지금 나갈게요. 네.
얼른 다녀와. 응.
자두야, 엄마 금방 갔다 올게.
엄마 다녀오세요. <laughs> 조심하고. 자두야 자자. 민영아, 이제 널 보내고 이제 널 보내고 나면 나 혼자 있을 시간이 훨씬 더 길 텐데. 혼자 있던 지금이 너무 길다. 보고 싶다, 민우. 미치도록 보고 싶다.
오빠, 내가 늦었지? 아니, 빠른 길로 간다는 게 막 뺑뺑 돌고 있었네.
아유, 그 사람은 꼭 이 시간에 그걸 받아야 된대? 길눈도 어두운 게 이 밤에.
내가 그걸 가져오는 게 아니었는데. 미안해. 화났어?
그래.
아니야.
왜 그래? 너 어디 다쳤어?
아니야.